삼각형의 넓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일 번에서는 삼각형의 높이를 표시해보라고 했는데요. 자, 이 높이는 무엇에 따라 결정이 될까요? 네, 밑변의 위치에 따라서 높이가 달라지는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중요한 사실이고, 두 번째 중요한 사실은 직각이어야 된다는 것. 왜냐하면 최단 거리가 돼야 되니까요. 자, 그럼 여기 두, 어, 삼각형 보니까 밑변이 여기 있네요. 밑변이 여기 있으니까 높이는 이 꼭지점에서 쭉 수직으로 내려준 이 부분이 되겠죠. 이게 바로 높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삼각형에서는 밑변이 이 위치에 돼 있네요. 그랬을 때 이 꼭지점에서 쭉 내려서 수직인 최단 거리를 높이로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기억하세요. 밑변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 그리고 최단 거리를 위해서 꼭지점에서 수직으로 내렸다는 것. 자, 무엇의 넓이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고 했어요? 네, 평행사변형의 넓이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에 배운 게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을 평행사변형의 모양으로 만들어서 넓이를 구해보는 겁니다. 자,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같은 삼각형을 하나 더 그려야 되겠죠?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뒤집어서 평행사변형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이 평행사변형을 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먼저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 밑변의 길이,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했을 때 밑변이 지금 몇 센티미터입니까? 이게 지금 세 칸이니까 삼 센티미터가 되겠죠? 높이는 몇 센티미터예요? 하나, 둘, 셋, 네 칸이네요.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렇다면은 일단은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 평행사변형의 어떤 만큼이 되죠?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나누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삼각형의 넓이는 평행사변형이, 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먼저 이, 이 부분이 지금 평행사변형의 넓이에요. 이 부분이 평행사변형의 넓이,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아니라 그것의 절반인 삼각형이니까 뒤에다가 꼭 나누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무엇이라고 하면 될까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를 한 다음에 반드시 나누기를 해야 된다는 것. 왜냐하면 이 지금과 같은 방법에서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가 평행사변형의 넓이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삼각형의 넓이이기 때문에 반드시 나누기를 해줘야 된다는 것. 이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밑변의 길이가 몇 미터예요? 지금 미터네요. 팔 미터 곱하기 높이 칠 미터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무엇을 해줘야 된다? 나누기 이를 해줘야 된다. 왜냐하면 이 팔 곱하기 칠을 했을 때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가 아니라 이 삼각형을 하나 더 붙여가지고 만든 평행사변형의 넓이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것은요, 팔 곱하기 칠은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라는 것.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평행사변형이 아닌 이 평행사변형의 절반인 삼각형의 넓이이기 때문에 반드시 나누기를 해줘야 된다는 것. 그러면 오십육 나누기 이니까 사, 칠, 이십팔이 되겠죠. 이십팔 제곱미터입니다. 자, 오 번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지금 교과서에 주어지지 않고 자를 대고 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를 여기다가 딱 영, 영을 여기다 위치를 시킨 다음에 여기가 얼마가 오는지를 보면 되겠죠. 재보면 알겠지만 밑변은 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지금 높이를 정확히 재야 되는데 높이는 두 가지를 보라고 했어요. 첫 번째 무엇을 본다? 네, 밑변을 봅니다. 지금 밑변 위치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꼭지점에서의 최단거리, 즉 수직거리를 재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자를 놔서 지금 여기가 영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영이 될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지금 여기를 영이라고 봤을 때 여기가 얼마가 오는지를 봐야 되겠죠. 재보면 알겠지만은 오입니다. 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는. 그러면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이거 한 것은 이 삼각형을 두 개 붙여가지고 하나를 더 이어 붙여가지고 만든 평행사변형의 넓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반드시 나누기 일을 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넓이는 십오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저희도 마찬가지 한쪽을 영의 위치를 시켜가지고 자, 이게 끝이 얼마가 되는지를 보면 되겠죠. 재보면 알겠지만은 사 센티미터입니다. 밑변은 사 센티미터이고 이제 중요한 것이 높이인데 높이를 구할 때에는 제일 처음에 밑변을 먼저 보고 두 번째는 이 꼭지점에서의 최단거리, 즉 수직거리를 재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영으로 놓고 그 다음에 자를 재보면 여기가 얼마가 되는지 보면 되겠죠. 재보면 알겠지만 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하면은 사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슬기의 말이 바르게 되도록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를 하라고 했습니다. 삼각형의 위쪽 작은 삼각형, 우리가 했던 거죠. 근데 조금 달라졌네요. 두 개를 이어 붙이는 게 아니라 위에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가지고 높이를 맞춰줬어요. 그럼 이 모양이 어떤 모양이 됩니까? 네, 평행사변형이 되겠죠. 우리 삼각형에서는 평행사변형입니다. 그럼 두 도형의 밑변의 길이는 같겠죠. 밑변은 지금 한 개 없으니까. 대신에 높이를 지금 얼만큼 잘랐어요? 절반 잘랐죠. 지금 전체가 사 센티미터인데 지금 잘라낸 부분이 이 센티미터니까 남은 부분은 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의 높이는 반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누기로 한다. 우리가 그동안은 이 똑같은 삼각형을 옆에다 옮겨 붙여 가지고 구했기 때문에 나누기가 됐다면, 지금은 이 높이를 절반으로 잘라서 옆으로 돌려 붙였을 때 만든 평행사변형을 구했기 때문에 나누기입니다. 자, 공식은 같지만은 뜻은 다를 수 있다는 것 이해하시기 바랍니다.